최근 유튜브에서 짧은 영화 쇼츠 영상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짧게 편집된 영화 클립이나 하이라이트를 보는 것은 시청자들에게 흥미롭고 간편한 컨텐츠 소비 방식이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저작권입니다. 영화의 일부를 사용해 영상을 제작하는 것이 과연 법적으로 괜찮은 건지, 이 영상들이 왜 삭제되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영화 쇼츠의 저작권 문제를 깊이 있게 다루어 보겠습니다. 특히 많은 유튜버들이 저작권을 어떻게 다루고 있으며 안전하게 컨텐츠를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작권은 창작자가 본인의 작품에 대해 가지는 법적 권리입니다. 이 권리는 원작자가 자신의 창작물을 통제하고 보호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제도입니다. 특히 영화와 같은 미디어 콘텐츠는 수많은 사람들이 협력하여 만들어지는 복잡한 창작물이기 때문에 이 저작권이 더욱 중요하게 다뤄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작권은 단순히 영상을 복사하거나 상업적으로 재사용할 때만 문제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저작권 보호는 그보다 훨씬 넓은 범위에 걸쳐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영화의 짧은 클립을 십 초만 사용하더라도 그 부분은 저작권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저작물의 길이와 상관없이 창작물의 일부라도 허가 없이 사용하면 저작권 침해가 될 수 있습니다. 더욱이 예고편 역시 저작권의 보호 대상입니다. 예고편은 마케팅 목적으로 제작된 영상이지만 이 또한 영화사의 소유이며 저작권이 적용됩니다. 많은 유튜버들이 예고편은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고 오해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잘못된 정보입니다. 예고편을 포함한 영화의 모든 부분은 원작자의 허가 없이는 사용할 수 없으며 이를 어기면 법적 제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저작권 침해가 실제로 어떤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 사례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한 유튜버는 단순히 드라마를 보면서 반응하는 리액션 영상을 올렸습니다. 영상의 클립은 겨우 십 초였고 그 유튜버는 이 정도는 괜찮을 것이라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저작권 침해로 인해 사십만 원의 벌금을 물어야 했습니다. 이 사례는 저작권이 얼마나 엄격하게 관리되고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쉽게 위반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유튜브에서 영화나 드라마 클립을 사용하는 컨텐츠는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런 클립을 사용하는 것은 권리자가 허락하지 않는 이상 저작권 침해로 간주되며 그로 인해 벌금과 함께 채널이 삭제되는 등 심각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유튜브는 컨텐츠 아이디 시스템을 통해 자동으로 저작권 침해를 탐지하는 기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저작권자가 등록한 콘텐츠와 유사한 영상이 올라오면 이를 즉시 탐지하여 경고 또는 차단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왜 어떤 유튜버들은 문제없이 영화 클립을 사용하고 있는데 나는 저작권 문제로 경고를 받은 걸까? 라는 의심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저작권 침해는 신고를 통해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즉, 저작권자가 특정 영상을 보고 신고하지 않으면 문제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단지 운에 맡기는 것 뿐입니다. 언제든지 저작권자가 문제를 제기할 수 있으며 이때는 영상을 삭제하거나 심한 경우 채널 삭제까지 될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앞서 말한 유튜브의 컨텐츠 아이디 시스템이 자동으로 저작권을 감시하고 있기 때문에 저작권 침해 콘텐츠는 쉽게 적발될 수 있습니다. 특정 클립을 올린 유튜버가 지금 당장은 아무 문제가 없어 보일 수 있지만 나중에라도 해당 클립이 저작권자의 눈에 띄면 제재를 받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저작권은 항상 시간이 지나도 유효하기 때문에 언젠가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영화 쇼츠를 사용하면서 저작권 문제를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직접 영상을 만들고 창의적으로 접근하는 것입니다. 영화 클립은 그대로 사용하기보다는 본인의 해석과 감상을 담은 리뷰나 분석 콘텐츠를 만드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는 단순히 저작권 침해를 피해가는 것을 넘어서 자신만의 독창적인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나레이션을 추가하거나 자신의 얼굴을 직접 영상에 등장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단순히 영화의 클립을 반복해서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의견을 담은 창의적인 컨텐츠가 될 수 있습니다. 저작권 문제를 피하면서도 컨텐츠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Fair use라는 공정 사용은 저작물을 특정 목적으로 제한된 범위 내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법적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비평, 리뷰, 교육적인 목적을 위해 영화나 드라마의 일부를 사용하는 것은 공정 사용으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모든 경우에 공정사용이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특히 상업적인 목적으로 영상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공정사용은 각 상황에 따라 법원이 판단하기 때문에 어떤 영상이 공정사용에 해당되는지 명확하게 예측하기는 어렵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으로 영화를 짜집기 하거나 요약하는 방식은 공정사용으로 인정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평이나 리뷰의 형태로 영상을 제작할 때도 클립을 사용하더라도 그 범위는 최소한으로 제한해야 하며 원작자의 권리를 침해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저작권 문제를 피하면서 자신의 개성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영화의 장면을 그대로 사용하지 않고 자신의 창의성을 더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영화에 대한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을 담은 해석, 분석을 나레이션으로 추가하거나 직접 영상에 출연해 영화에 대한 토론을 진행하는 방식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저작권자의 허가를 받는 것이 현실적으로 어려운 경우 대부분이 그렇겠죠. 클립을 아예 사용하지 않으면서도 영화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방식으로 컨텐츠를 제작할 수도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저작권 침해를 피할 뿐만 아니라 컨텐츠의 독창성을 높이고 구독자들에게 차별된 가치를 제공할 수 있는 것이죠. 저도 한때 유튜브 채널을 만들고자 할 때 영화나 드라마의 클립을 가지고 사용을 해볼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저작권 문제가 확실히 요즘에는 화두가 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쪽 생각을 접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상당히 인지도가 있는 거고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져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유혹을 뿌리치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저도 그랬었고요. 그렇지만 뒷감당이 너무 어려울 수 있고 뒷감당이 너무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애초에 계획 단계에서부터 그것을 배제하거나 아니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공정사용 그 룰 안에서 최대한 조심해 가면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을 것입니다. 기획 자체를 그런 쪽으로 기획을 해서 채널을 만들어 간다면 많은 문제에 노출되는 것을 최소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영화 쇼츠나 드라마 클립을 사용하는 컨텐츠는 매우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저작권 문제를 회피하는 쉬운 방법은 없습니다. 이를 무시하고 영상을 업로드할 경우 심각한 법적 제재를 받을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대신 창의적인 방법으로 영화를 해석하고 본인의 개성을 담은 컨텐츠를 제작함으로써 저작권을 준수하면서도 성공적인 채널을 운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유튜브를 할 때 가장 먼저 이거 해보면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영화나 드라마 클립을 사용하는 것에 대한 법적인 조치, 저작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유튜브 시작하실 거고 그 유튜브 길게 가야지 않겠습니까? 길게 가기 위해서 문제가 될 요소들은 아예 처음부터 배제하시고 시작하시는 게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유튜브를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에게 꼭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유튜브 영상 제작과 채널 운영에 너무나도 필요하고 도움이 되는 정보를 올릴 예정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유튜브 시작할 수 있는 컨텐츠를 빠르게 받아볼 수 있으실 것입니다. 더욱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고 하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